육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학기 과학 오 단원 에너지와 생활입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에너지는 왜 필요할까요? 에너지가 도대체 왜 필요한가? 우리가 살아가는데 왜 필요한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죠. 그래서 교과서 그림 보면 알겠지만 뭐 핸드폰 우리가 사용하려면 어떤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지, 그리고 사람이 운동하려면, 자동차를 작동시키려면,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봤죠. 그래서 어, 각각의 필요한 까닭과 얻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봤는데, 여러분 당연히 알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알고 있는 거를 우리가 어, 정리를 하면서 한번 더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또 우리가 식물과 동물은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더 공부했죠. 그래서 식물은 햇빛을 받아서 또 그 광합성 스스로 양분을 만드는 작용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고, 동물은 스스로가 아니라 다른 생물을 먹어서 우리가 뭐 생산자나 일 차 소비자 뭐 이런 걸 먹으면서 양분으로 그 에너지를 얻는 것이죠. 네, 오늘 어떤 공부를 할지 선생님이 먼저 다섯 곡의 놀이를 준비했습니다. 어, 퀴즈인데 한번 문제를 맞춰보세요. 먼저 일 번, 손으로 만질 수 없습니다. 어, 손으로 만질 수 없는 게 과연 무엇일까? 어, 공기, 바람? 네, 뭐 잘 모르겠죠. 자, 이 번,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네, 형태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모양이. 자, 그 다음에 삼 번, 기계를 움직이는데 필요합니다. 아니, 기계를 움직이려면 뭐 전기 혹은 뭐 건전지 뭐 생각나죠? 네, 그 다음에 사 번, 생물이 살아가는데 필요합니다. 아, 생물이 살아가는데 필요하고 기계가 움직이는데 필요하고 둘 다 뭔가 다른 건데 공통적으로 쓰이는 단어. 어, 마지막 오 번, 동물은 다른 생물을 먹고 이것을 씁니다. 정답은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공부할 문제는 에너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 종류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래서 삼 차시 에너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인데 먼저 배움 일, 어, 교과서 그림을 보고 그림에서 에너지 형태를 선생님과 이야기해보고, 그 다음에 이 번 또 사진에서 또 에너지 형태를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림과 사진을 보고 에너지의 형태를 한번 찾는 거죠. 네, 그럼 교과서 백육 쪽, 백칠 쪽 그림부터 먼저 봅시다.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거 하나, 오른쪽에 있는 교실과 놀이터 사진을 찾는 겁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
어, 보니까 좀 진짜 겨울에 온 것 같네요. 이게 뭐 다림질 하는 뭐 보이고, 뭐 스키 점프하는 것도 있고, 자, 좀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집안인데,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여기 있는 전등부터 보겠습니다. 자, 전등은 먼저 어, 뭐 전기도 있는데 전기는 나중에 보고 일단 위에 거부터 보세요. 주위를 밝게 비춘다는 거는 우리가 어두운 거를 좀 환하게 비추는 거죠. 그런 이런 거는 뭐냐면 빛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자, 세트입니다. 그러면 이 빛 에너지가 어, 전등 같은 경우는 밑에 있는 어, 전기 콘센트를 통해서 에너지를 받는 거죠. 그래서 전기기구를 작동하게 하는 전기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뭐 동시에 뭐 나타나는 거죠. 자, 그 다음 밑에 음, 전기는 했으니까 전기 놔두고 여기 다리미, 이 다리미를 쓰면 순식간에 온도가 높게 올라가죠. 그래서 이때 쓰이는 에너지는 열 에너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어, 움직이는 물체가 가진, 자, 움직인다는 거는 여기는 강아지죠. 강아지. 강아지가 지금 뛰어노는 이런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뭐 손을 움직이고 걷는 것도 다 운동 에너지 쓰는 겁니다. 그 다음 위에 생물의 생명 활동에 필요한, 저 살아가는데 생명 활동에 필요한, 아, 이거는 일단 식물을 좀 생각해 보면, 식물은 여기 지금 밖에 보면 어, 뭐 햇빛을 받는 것도 있지만 이 안에서 여러분 그 양분을 만들고 여러 가지 어떤 화학작용이 일어나죠. 그래서 이때 필요한 에너지는 화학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음식물을 소화하는 것도 일종의 화학 에너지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 마지막 여기 위에 높은 곳, 높은 곳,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가진 에너지는, 자, 높은 곳, 낮은 곳 뭡니까? 그렇죠. 위치 에너지죠. 그래서 어, 높은 곳에 있으면 뭐 높은 또 위치 에너지, 낮은 곳에 있으면 또 낮은 위치 에너지, 위치에 따른 에너지를 위치 에너지를 합니다. 어, 조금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어, 위치 에너지 이런 건 조금 어렵죠. 자, 그럼 우리가 교과서에 있는 그림에 있는 에너지의 형태를 찾아봤는데, 어, 또 우리 주변에서 다양한 형태 에너지 찾아보는 또 영상을 보고 어, 남은 사진을 또 보겠습니다. 네, 잘 보고 왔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에너지가 없으면 그 사람과 그 또 식물, 동물들이 살아가는데 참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자, 그럼 배움이 사진에서 형태 찾아보기인데, 교과서 백칠 쪽에 있는 사진을 보고 여러분들은 실험관찰 오십삼 쪽을 어, 작성하면 되는 겁니다. 뭐 어렵지 않죠? 어, 그래서 어, 선생님은 여기 사진에서 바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실험관찰을 어, 작성하면서 보세요. 저 교실 사진입니다. 어, 아이들이 열심히 뭔가 또 보드판에 뭐 퀴즈를 풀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먼저 여러분, 어, 열 에너지를 찾아볼 건데, 여기 지금 열 에너지, 뭔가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거 어디에 있습니까? 그렇죠. 여기 어, 에어컨 히터죠. 그래서 여기에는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열 에너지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뭘 찾아보냐면 어, 또 전기 에너지. 전기 에너지는 어디 있습니까? 뭐 여기 있는 뭐 전등과 또 따뜻한 바람이 나오게 하는 또 에어컨도 온풍기도 전기 에너지를 사용하죠. 뭐 그 다음에 여기 뭐, 뭐 선풍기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빛 에너지는 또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여기 아까 전기 에너지, 전등을 켰던 여기에도 빛 에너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창가에도 햇빛이 또 빛 에너지가 되겠죠. 그래서 어, 방금 본 것처럼 어, 만약 전등이다 그러면 전기 에너지와 빛 에너지가 동시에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찾아볼 에너지는 여러분 한번 화학 에너지 찾아보세요. 화학 에너지. 화학 에너지는 그렇죠. 여기 있는 또 식물과 또 사람, 뭐 사람들이 안에서 우리가 뭐 이제 먹고 있는 건 아니지만 아침밥 먹고 왔겠죠. 그러면 여기 안에서 또 화학작용이 일어나고 식물도 또 스스로 양분을 만드는 화학 에너지가 또 작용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살펴볼 것은 운동에너지. 운동에너지는 당연히 그렇죠. 뭐 손 들고 있는 사람, 뭐 여기는 다 손 들고 있지만 옆에 친구를 보는 것, 이런 행동 자체가 전부 다 운동에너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위치에너지는 어디 있습니까? 어, 위치에너지 좀 어렵죠. 자, 여기 있는 학급 게시판 작품. 원래 여러분 책상에서 이렇게 막 만들다가 위에 갖다 붙이는 거죠. 옆에 위에. 그래서 위치가 바뀌죠. 그래서 위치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걸 생각하면서 자, 그 다음 어, 놀이터를 볼 건데, 자, 놀이터도 하나씩 한번 찾아볼게요. 먼저 열 에너지부터 찾아보세요. 어, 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어, 열 에너지가 되겠죠. 사람의 체온. 아까도 선생님 말은 안 했지만 다 됩니다. 그 다음 찾아볼 것은 전기에너지. 자, 전기에너지는 여기 잘 보면 학생이 뭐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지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죠. 그래서 또 스마트 기기가, 스마트 패드가 전기에너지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빛 에너지 찾아보세요. 빛 에너지는 당연히 여기 있는 뭐 햇빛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스마트 기기 화면도 어, 햇빛이 말고 그 나오는 빛이 있죠. 그 다음 화학 에너지는 어디 있습니까? 어, 나무. 광합성 안에서 있는 나무 되겠고, 또 사람들도 몸 안에서 화학 에너지가 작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 운동 에너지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는 뭐 뛰어가는 사람, 그네 타는 사람, 또 움직이는 그네, 이 자체도 운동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위치 에너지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여기 미끄럼틀 타는 애가 뭐 위에 있다가 내려오는 이 작용 자체가 위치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어렵지 않죠. 뭐 동시에 해당하는 걸 좀 생각하기 힘든데 그거 말고는 뭐 조금만 생각하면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우리가 배움 이까지 어, 에너지 형태를 찾아보는 공부를 했고, 그 다음 배움 삼 정리하기를 하겠습니다. 정리하기는 자 볼까요? 더 생각해 볼까요? 아, 우리가 이 학기 동안 배운 과학의 그 학습한 내용에서 어떤 에너지 형태가 나와 있는 어떤 내용들이 있습니다. 어, 그 낱말을 보고 무엇인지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예시에 자, 전지, 건전지죠. 건전지는 일종의 그 안에서 화학 에너지도 있지만 또 우리가 전기를 공급하는 전기 에너지의 형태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전구는 뭡니까? 일단 아까 봤지만 전구는 빛을 내죠. 그래서 빛 에너지도 있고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 볼까요? 계절의 변화. 자, 태양은 뭡니까? 그렇죠. 빛 에너지가 되겠죠. 어, 빛을 내주니까 어, 당연히 안에 또 열 에너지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구의 공전은 도는 거니까 운동 에너지. 자, 연소와 소화는 연소, 여러분 연소는 빛과 열을 내는 거였죠. 그래서 어, 열 에너지, 빛 에너지입니다. 그 다음에 성냥도 마찬가지로 빛, 어, 물론 빛도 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또 열 에너지, 그 다음에 또 화학 에너지, 또 화학작용이 일어나는 거죠. 자, 그 다음 우리 몸의 구조와 기능. 자, 근육과 뼈의 움직임은 당연히 움직임이니까 운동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화는 우리가 어, 화학 에너지, 우리가 먹고 씻고 위에서 이러한 모든 작용이 화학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하면 결국에는 에너지의 형태는 열 에너지, 전기 에너지, 빛 에너지, 화학 에너지, 운동 에너지, 위치 에너지가 있었습니다. 그럼 평가하기 문제 세 문제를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 써 넣어봅시다. 어, 보기는 방금 이야기한 에너지의 종류죠. 주위를 밝게 비추는 에너지는 뭐다? 밝게 비추니까 빛 에너지고, 전기기구를 움직이게 하는 것은 어, 전기 에너지입니다. 다음 그림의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에너지의 형태는 어느 것입니까? 자, 물체의 온도를 높인다. 온도를 높이는 건 당연히 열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삼 번. 놀이터에서 그네를 타고 있는 아이와 관련된 에너지 형태. 그네를 타고 있는 에너지 형태. 자, 그네를 타고 높이 떠오르는 아이는 높이 올랐으니까 위치 에너지를 가집니다. 그리고 그네를 타고 움직이니까 운동 에너지가 되겠죠. 그 다음 사람은 일정한 체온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열 에너지. 그리고 사람의 몸은 안에서 살아가기 위한 안에서 화학작용이 일어나죠. 그래서 화학 에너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삼 차시 에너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공부하였고, 다음 시간에는 사 차시 에너지의 형태가 바뀌는 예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